그 베이스를 조금만 빼주시겠습니까 운동 맞죠. 오늘이 종료주일인건다 아시죠. 그한 <laughs> 주간 동안 고난주간이고 다음 주는 부활주일로 우리가 지키게. 그러니까 <laughs> 팀마다 오늘 오늘은 고난주간 부활 주간. <laughs> <laughs> 자그 때문에 음, 해마다 똑같은 설교를 할 수는 없는 것이고 주님의 십자가에 얽힌 그 영적인 의미가 무엇인가를 우리가 여러 각도에서 생각하고 있는 국상은 그런니다 오늘은 불과한 데 특별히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기 위하여 어, 마지막으로 채찍에 맞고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산상으로 올라가시는 가운데에 일어났던 일들을 우리가 묵상을 해보려고 그럽니다. 28절을 먼저 보시면요, 아, 제가 아닐까 말이지 마세요. 제가 죄송하겠습니다. 28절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그 거의 반죽은 상태인데 십자가를 메고 올라가시면서 예수를 위하여 울고 있는 여인들을 향하여 예수님 말씀하시는 그 내용입니다 그 여인들이 어떤 여인들인가? 27절을 보시면 또 백성과 밀거를 위하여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의 큰 무리가 따라오는라 어떤 여자의 큰 무리가 가슴을 치며 통곡을 하 따라온다 이겁니다 어떻게 보면 주님의 마지막 십자가 길에서 슬피 울었던 그 여인들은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아닙니다. 이 여인들은 어떤 여인들이냐면 소용당하는 사람들의 마지막 길을 동정하고 위로하는 이스라엘의 전통을 지키기 위해 보여든 일종의 곡하는 사람들입니다. 이걸 오해하면 성경 전체가 이상한 해석이 나오게 돼요. 우리나라 유교 장례에서도 그런 사람들이 있죠. 곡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비슷합니다. 그들의 전통과 우리나라의 전통이 비슷한 내용들이 많습니다. 우리나라 곡하는 사람들 이제 가면 언제구나 갈곳 없는 우리네가 어이야 디야 노래하죠. 곡하는 사람들 특별히 장례식 때에 돈 주고 부릅니다. 그들은 정말 슬퍼서 복하는 것이 아니라 분위기를 구슬프게 만들어주는 역할입니다. 그리고 일당 챙기면 그만입니다. 보물에 나오는 이 주님이 십자가를 지고 갈때 뒤에서 울던 여인들도 그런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을 사랑해서 안타깝고 슬퍼서 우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전통대로 그저 혹하는 사람들이었단 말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가슴까지 치여 슬퍼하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지금 쇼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향하여 우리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요 여러분 권면이 아니라 일종의 심판의 말씀입니다 무서운 말씀입니다 날 위해 울지 말고 너희 자녀들 위하여 울라 어떻게 보면 이거는 어, 너희 자녀를 위하여 중보 기도하라 이런 권면의 말로 들립니다만 그렇지 않습니다 보세요 나를 위해 울지 마라, 쇼하지 마라 이거예요 정작 울 일은 앞으로 너희와 너희 자녀들에게 임할 무시무시한 고통이다 그거예요 그러니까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하는 예수님의 말씀은 자녀를 위하여 중보, 기도하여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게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너희 때문에 너희 자녀가 반드시 겪게 될 비극적인 일들로 인해서 탄식하라는 심판의 말씀입니다. 이것은 너희가 기도하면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으리라라고 하는 권면의 말씀이 아닙니다. 정작 너희가 우리를 지금 쉬워하는 그 울음이 아니라 앞으로 얼마 후면 너희 는 정말 너희 자녀로만미암아 그렇게 우리를 세웁니다. 선언입니다. 심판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이미 독기가 나무 뿌리에 놓였다라고 했던 세례 요한의 말과 같은 겁니다. 이제 돌이킬 기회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것처럼 실제로 얼마 후에 80, 70년 정도에 예루살렘이 멸망하게 되고 그때의 현실로 나타나게 됩니다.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무너지리라. 이 예루살렘 상절인데 예루살렘이 환납됩니다. 그때에 수많은 사람들이 죽고 그 비극 가운데 정말 그 자결을 위하여 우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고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도대체 이 사람들이 무슨 일을 했기에 이런 재앙이 임해야만 했을까요? 그것은 그들과 예수님을 잡아 죽인 이 사람들이에요. 전체가 다 예수를 십자가에 못박혀서 서라고 외쳤고 거기에 예외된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제자들까지도 도망갔던 현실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예수님 십자가 올라갈 때 슬퍼서 운다고요? 아니요, 그는 쇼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쇼는 오늘도 예수를 빙자해요 교회에서 얼마나 많은 쇼가 일어나고 있는지 모른다는 사실을 우리가 예배됩니다. 모여 예배라고 하는 그 시간에 우리가 얼마나 많은 시움을 하고 있나? 그리고 우리 향하여 하나님은 아마 말을 할지도 모릅니다. 쉬워하지 마라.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예배 모여 쉬움을 하고 있는 오늘날의 마지막 시대의 교회의 모습을 바라보는 우리 주님이 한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사람들이 그렇게 이젠 돌킬 수 없는 예수님이 하다는 것처럼 너희가 지금 쇼하지 말고 앞으로 너희의 자전을 위하여 올 때가 온다. 왜 그런 일이 벌어졌느냐? 그것은 그들과 그들의 조상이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하는 선지자를 박해하고 배척했기 때문입니다. 암호 뱀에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뱀들아 독사의 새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표시하느냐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선자들과 지휘된 자들과 선교자들을 보내리 너희가 가족에서 번호을 줄이고 신자가의 복을 받고 그 중에 번호를 너희에게 하나님께서 책임질라고이 동네에서 저녁대로 음박하리라 그러므로 의나 아벨의 비를 벗어 성전과 재단 사이에서 너희가 기길 바라는 아벨 아들 사마리아의 피까지 땅에서 흘릴 이로 피가 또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로 이 이룬 이 세대에게로 돌아가리라 우리 예수님께서 이미 바리새인들에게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이 세대에게로 다 돌아갑니다 이미 어떻게 됐죠? 기회가 없단 말이에요. 이제 그 여인의 고하는 모습 이해가 되셨죠? 조상 때문에, 그들의 부모 때문에 자녀들이 겪어야 될그 고통, 비극의 유산입니다. 여러분 부모가 자녀한테 줄수 있는 유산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부모 자신이 말씀을 지키지 않고. 말씀을 대적하는 삶을 사는 것은 자녀에게 줄수 있는 최악의 유산입니다. 다시요 부모 자신이 말씀을 지키지 않고 말씀을 대적하는 삶을 사는 것은 자녀에게 넘 남겨줄 수 있는 최악의 유산입니다. 말씀의 본체 되신 예수님 외에 다른 것을 선택하는 삶은 자녀에게 할수 있는 최대의 학대입니다. 반면에, 반대로요, 말씀대로 살고 있는 삶은 부모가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것은 자녀에게 최고의 유산을 물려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이두 가지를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 심판의 경고를 받는 이스라엘 여인들과 대조적인 한 사람이 등장해요. 이 여인들과 그 세대들로 말리야마 그 자녀들이 앞으로 슬피을 날이 오게 된다 그랬죠? 근데 그 가운데서 부모님의 신앙 때문에 이와는 대조적으로 복을 받는 자녀가 등장하는데 오늘 본문에 다 등장합니다. 자 여러분, 구레나라고 하는 시골에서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올라온 사람이 있는데 오늘 구례 데 시몬이라고 합니다. 이제 구례 사람 시몬인다 이거예요. 그니까 저우시골이면어 안성에서 사옆에다면 안성댁 아시죠? 어 불광동 휘발유 아시요 <laughs> 그런 겁니다. 구레내에서 온 시몬이 거예요. 구레내에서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 올라온 구레내 시몬인데, 그가 예수님이 십자가 내고 빵 언덕 위로 올라가는 것을 옆서 수많은 구경꾼들 사이에서 보다가.